제팔 장 죽음의 양귀비 꽃밭. 다음날 아침 우리의 작은 여행자들은 희망에 가득 차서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났다. 도로시는 강가의 나무들에게서 따온 복숭아와 자두로 마치 공주님과 같은 아침 식사를 했다. 그들 뒤에는 비록 많은 절망스러운 일들로 고생은 했지만 결국에는 무사히 지나온 어두운 숲이 있었다. 하지만 그들 앞에는 에메랄드시로 어서 오라고 손짓하고 있는 듯한 아름답고 찬란한 들판이 펼쳐져 있었다. 물론 지금은 넓은 강이 이 아름다운 땅으로부터 그들을 막아서고 있는 것이 사실이었다. 하지만 뗏목이 거의 완성되고 있었다. 양철나무꾼이 목재를 조금 더 베어와서 나무 못으로 그것들을 고정시키자 그들은 출발할 준비가 되었다. 도로시는 뗏목의 가운데 앉아서 토토를 가슴에 안았다. 겁쟁이 사자가 뗏목에 오르자 그의 무게 때문에 뗏목이 심하게 기우뚱했다. 하지만 허수아비와 양철나무꾼이 반대편으로 가서 서자 곧 균형을 되찾았다. 나무꾼과 허수아비는 물속에서 뗏목을 밀기 위해 긴 장, 장대를 손에 들고 있었다. 처음에 그들은 순조롭게 잘 나아갔지만 강 중심부에 이르자 빠른 물살에 뗏목이 하류 쪽으로 밀려 내려가 노란 벽돌길에서 점점 더 멀어졌다. 더구나 강물은 점점 더 깊어져서 긴 장대가 바닥에 닿지 않게 되었다. 양철나무꾼이 말했다. 이거 좋지 않은데? 만약 저쪽으로 건너가지 못하면 우린 악한 석존 마녀의 나라까지 흘러가게 될 거야. 그러면 그 마녀는 우리에게 마법을 걸어 노예로 만들겠지. 그러면 난 뇌를 얻지 못할 텐데 하고 허수아비가 말했다. 그러면 난 용기를 얻을 수 없겠지 하고 겁쟁이 사자가 말했다. 그러면 난 심장을 얻지 못하게 될 거야 하고 양철나무꾼이 말했다. 그러면 난 캔사스로 돌아갈 수 없을 거야 라고 도로시가 말했다. 우린 반드시 에메랄드시에 가야만 해. 허수아비는 이렇게 말하면서 그의 장대를 힘차게 밀었다. 그런데 장대가 강바닥에 진흙에 단단히 박혀버렸다. 그래서 그가 장대를 다시 잡아당기기도 전에 뗏목이 떠내려가서 불쌍한 허수아비는 장대에 대롱대롱 매달린 채 강 한가운데에 난가졌다. 잘가 하고 허수아비가 소리치자 그, 그들은 모두 그를 남겨놓을 수밖에 없어서 매우 안타까웠다. 사실 양철나무꾼은 울음을 터뜨렸지만 다행히도 자신이 녹슨다는 사실을 얼른 기억해내고는 도로시 앞치마로 눈물을 닦았다. 이 사건은 허수아비에게 아주 불행한 일이었다. 허수아비는 이런 생각을 했다. 난 지금 도로시를 처음 만났을 때보다 더 나빠졌어. 옥수수 밭에 장대에 매달려 있을 때는 어쨌든 까마귀들을 놀래켜 주기라도 했었는데, 하지만 강 한가운데에서 장대에 매달린 허수아비가 무슨 쓸모가 있겠어. 영원히 뇌를 가질 수 없을 거라는 사실이 정말 싫어.
하류 쪽으로 뗏목이 계속 떠내려가서 불쌍한 허수아비는 저 뒤로 멀리 보였다. 그때 사자가 말했다. 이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해 뭔가 해야만 해. 내 생각에는 너희들이 내 꼬리를 단단히 붙잡고 있으면 내가 뗏목을 끌고 강 건너편까지 수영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는 사자가 물속으로 뛰어들어, 뛰어들자 양철나무꾼은 그의 꼬리를 꽉 붙잡았다. 사자는 있는 힘을 다해 강변 쪽으로 헤엄을 치기 시작했다. 비록 사자가 몸집이 크긴 했지만 뗏목을 끌고 헤엄을 치기, 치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었다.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그들은 강 중심의 빠른 물살에서 벗어나고 있었다. 그러자 도로시는 양철나무꾼의 장대를 받아들고 뗏목이 강가로 나아가도록 힘껏 밀었다. 마침내 강변에 닿아 아름답고 푸른 풀밭에 올라서자 그들은 모두 녹초가 되고 말았다. 그리고는 강물이 에메랄드시로 향하는 노란 벽돌길에서 너무나 먼 곳으로 그들을 데리고 왔음을 알게 되었다. 우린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하고 양철나무꾼이 물었다. 사자는 풀밭에 누워 햇볕에 몸을 말리고 있었다. 도로시가 대답했다. 어떻게 해서든지 노란 벽돌길로 돌아가야 해. 그러자 사자가 덧붙여 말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길이 다시 나올 때까지 강둑을 따라 걸어 올라가는 길일 거야. 그래서 잠시의 휴식을 가진 후 도로시는 바구니를 집어들었고 그들은 푸른 강둑을 따라 강물이 그들을 떠밀고 내려오기 시작한 곳에 있는 그 길을 향해서 걷기 시작했다. 이곳은 아름다운 꽃들과 과일 나무들과 기분 좋은 햇살이 가득한 매우 아름다운 곳이었다. 불쌍한 허수아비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지 않았다면 그들은 매우 행복했을 것이다. 도로시가 아름다운 꽃을 꺾기 위해 잠시 멈춘 것 외에 그들은 가능한 빨리 걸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 갑자기 양철나무꾼이 소리쳤다. 저기 좀 봐. 그들이 모두 강 위로 눈을 돌리자 강물 한가운데에서 장대에 매달려 있는 허수아비를 볼 수 있었다. 그는 매우 외롭고 슬퍼 보였다. 도로시가 물었다. 어떻게 그를 구원, 구해낼 방법이 있을까? 사자와 나무꾼은 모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고개만 저을 뿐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강둑에 앉아 슬픈 눈으로 허수아비를 바라보고만 있었다. 그때 황새 한 마리가 날아가다가 그들의 모습을 보고는 쉬기 위해 강가에 내려앉았다. 황새가 물었다. 너희들은 누구니? 어디로 가는 길이야? 소녀가 대답했다. 난 도로시고 여기는 내 친구들인 양철나무꾼과 겁쟁이 사자야. 우리는 에메랄드시로 가는 중이야. 여기 그곳으로 가는 길이 아닌데? 황새는 긴 목을 비틀며 이 수상한 무리들, 무리를 날카롭게 바라보았다. 도로시가 대답했다. 나도 알아. 하지만 우리는, 우린 허수아비를 잃어버렸어. 그래서 그를 다시 데려올 방법을 생각하는 중이야.
황새가 물었다. 허수아비는 어디 있는데? 작은 소녀가 대답했다. 저 강 한가운데. 황새는 그를 보더니 말했다. 만약 허수아비가 그렇게 크고 무겁지 않다면 내가 널 위해 그를 데려다 줄게. 도로시가 간절히 부탁하며 말했다. 그는 지푸라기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전혀 무겁지 않아. 만약 네가 그를 우리에게 데려다 준다면 우린 정말 정말 고마워할 거야. 황새가 말했다. 좋아, 한번 해볼게. 하지만 만약 내가 옮기다가 너무 무거우면 강물에 다시 떨어뜨릴지 몰라. 그 커다란 새는 공중으로 날아오르더니 허수아비가 장대에 매달려 있는 곳을 향해 강 위를 날아갔다. 황새는 그녀의 커다란 발톱으로 허수아비의 팔을 붙잡아서 도로시와 사자와 양철나무꾼과 토토가 앉아있는 곳으로 돌아왔다. 자기 친구들을 다시 만나게 된 허수아비는 기뻐서, 너무 기뻐서 그들 모두를 끌어안았다. 그리고는 걸어가는 동안 매 걸음마다 노래를 부를 정도로 그는 매우 흥겨웠다. 허수아비가 말했다. 강물 위에 영원히 있게 될 것 같아서 두려웠어. 하지만 친절한 황새가 날 구했지. 만약 뇌를 가지게 된다면 난 다시 황새를 찾아가서 그녀의 친절함에 보답을 할 거야. 황새는 그들 옆에서 날아가며 말했다. 그걸로 됐어. 난 항상 어려움에 처한 누군가를 돕는 걸 좋아하거든. 하지만 난 지금 가야겠다. 아이들이 둥지에서 날 기다리고 있을 거야. 너희들이 에메랄드 시를 가서 오즈의 도움을 받게 되길 바랄게. 고마워. 도로시가 대답하자 황, 친절한 황새는 하늘로 노, 날아올라 곧 시야에서 사라졌다. 그들은 화려한 색깔의 새들이 지저귀는 노래를 들으면서 아름다운 꽃들을 구경하며 걸어갔다. 꽃밭은 점점 무성해져서 마치 땅에 양탄자를 깔아놓은 것 같았다. 그곳에는 노란색, 하얀색, 파란색, 보라색 등의 커다란 꽃들이 있었고 또 한쪽에는 도로시의 눈이 부실 정도로 화려한 진홍빛깔의 양비, 양귀비 꽃밭이 펼쳐져 있었다. 정말 아름답지 않니? 도로시는 화려한 꽃에서 나는 진한 향내를 들여마시며 말했다. 허수아비가 대답했다. 정말 그런 것 같아. 만약 내게 뇌가 있, 있었다면 난 이 꽃들을 훨씬 더 좋아했을 거야. 양철나무꾼도 말했다. 만약 내게 심장이 있었다면 나도 이 꽃들을 사랑하게 되었을 거야. 사자가 말했다. 난 항상 꽃을 좋아했어. 꽃은 무력하고 연약해 보이지. 그런데 숲속에서는 여기처럼 화려한 곳을 본 적이 없어. 그들이 걸어갈수록 진홍색 양비, 양귀비 꽃은 점점 더 많아졌고 다른 꽃들은 점점 더 적어졌다. 잠시 후 그들은 아주 넓은 양귀비 꽃밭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잘 알려진 것처럼 수많은 양귀비꽃이 함께 내는 냄새는 그것을 들여마시는 사람은 누구든지 잠들게 하는 힘이 있다. 만약 잠든 사람이 양귀비꽃 향기로부터 먼 곳으로 옮겨지지 않으면 그는 영원히 잠들게 된다. 하지만 도로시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고 안다고 해도 온 사방이 진홍, 진홍빛 꽃으로 덮여져 있어서 벗어나기도 어려웠다. 머지않아 도로시의 눈은 점점 무거워졌고 그녀는 주저앉아 잠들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다. 하지만 양철나무꾼은 도로시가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막았다. 양철나무꾼이 말했다. 우린 서둘러서 어두워지기 전에 노란 벽돌길로 돌아가야 해. 허수아비는 나무꾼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그들은 도로시가 더 이상 서 있을 수 없을 때까지 계속 쉬지 않고 걸었다. 자기도 모르게 도로시의 눈이 감겼고 그녀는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조차 잊어버리고는 양귀비꽃 사이로 쓰러져서 잠이 들고 말았다. 어떻게 하면 좋지? 양철나무꾼이 물었다. 사자가 말했다. 도로시를 여기에 남겨두면 죽고 말 거야. 이 꽃 향기가 우리 모두를 죽이려고 해. 나도 겨우 눈을 뜨고 있지만 이 강아지는 벌써 잠이 들었어. 그건 사실이었다. 토토는 그의 주인 곁에 엎어져 자고 있었다. 하지만 허수아비와 양철나무꾼은 사람처럼 살로 만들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꽃향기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 허수아비가 사자에게 말했다. 가능한 빨리 달려서 이 죽음의 꽃밭으로 나가. 도로시는 우리가 데려갈게. 하지만 만약 내가 잠들면 너는 너무 커서 우리가 옮길 수가 없어. 그러자 사자는 정신을 차리고 있는 힘을 다해 앞으로, 빠르게 앞으로 달려나갔다. 순식간에 그는 시야에서 멀어졌다. 허수아비가 말했다. 우리 손을 맞잡아 의자처럼 만들어서 도로시를 옮기자. 그래서 그들은 토토를 들어 올려 도로시 무릎에 얹어놓고 무릎에 놓고 서로 손을 맞잡아 의자처럼 만든 후 도로시를 그 위에 앉혀서 꽃밭을 벗어나기 시작했다. 계속해서 걸어갔지만 그 두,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거대한 양창, 양탄자 같은 죽음의 꽃밭은 결코 끝날 것 같지 않았다. 그들은 강줄기를 따라 걸어가다가 양귀비꽃 사이에 누워 잠들어 있는 사자를 발견했다. 거대한 덩치의 사자에게 거대한 덩치 사자에게조차도 양, 꽃향기는 너무나 강력해서 결국 쓰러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사자가 누워있는 곳은 눈앞에 푸른 초원이 펼쳐져 있는 양귀비 꽃밭의 경계를 얼마 남겨놓지 않은 곳이었다. 양철나무꾼이 슬픈 목소리로 말했다. 사자는 너무 무거워서 우리가 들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사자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가 영원히 잠을 자도록 여기에 남겨놓고 떠날 수밖에 없겠군. 어쩌면 꿈속에서라도 용기를 얻게 되겠지. 허수아비가 말했다. 정말 슬픈 일이야. 사자는 비록 겁쟁이였지만 아주 좋은 친구였어. 하지만 우리는 계속 가야만 해. 그들은 꽃향기의 독이 더 이상 도로시가 숨쉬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양귀비 꽃밭에서 충분히 떨어, 멀리 떨어진 강가의 적당한 곳에서 잠든 도로시를 옮겼다. 그들은 도로시를 부드러운 잔디 위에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신선한 바람이 그녀를 깨울 때까지 기다렸다.